여러 가지 내용이 나올 겁니다. 일단 사업에 대한 내용을 먼저 보시죠. 자, BCAC. 사업은 운이다. 동의하시나요?
예.
사업은 운이다. 100%는 아니더라도 일부는 동의하실 거예요. 자기가 아무리 잘해도 외부 환경에 의해서 잘못되면은 그것이 훨씬 더 많아요. 자기 능력과 자기 재능과 자기 노력과 별개로 정말 운때가 맞아야 사업이 잘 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 콕재단, 미디움 재단의 임원들은 좀 기분 나쁘실지 몰라도 우리 콕플레이가 성공하게 된 동기에는 참 운이 좋았다, 이런 표현도 할 수 있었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뭐예요? BCAC, 기원전 기원후, 기원전 기원후인데 지금 뭐라고 하죠? 지금은 before 코로나, 애프터 코로나라고 하잖아요. 완전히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이 코로나가 우리 플랫폼의 운명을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키워줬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디지털 콘텐츠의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졌어요. 왜? 애플, 뭐 넷플릭스 어마어마하게 커졌죠. 그런 반면에 코로나로 인해서 망했다고 볼 수는 없죠. 매출이 반토막이 난 플랫폼이 있습니다. 기업들이. 우버, 에어비앤비. 왜? 여행을 안 가고 남의 차를 안 타니까. 그런 반면 이 디지털 콘텐츠의 시장이 커졌다는 얘기예요. 콕플레이가 진행하고 있는 이 바닥이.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돈이 많이 풀리니까 돈이 어디로 가요? 안전자산으로 가죠. 과거에는 안전자산이 뭐였어요? 국채나 금리나 광물질 이런 걸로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과거에 없었던 10년 전에 나온 비트코인, 암호화폐라는 것이 어쩌면 금보다 더 나을 수도 있다. 금이 갖고 있는 장점은 다 갖고 있고 금이 갖고 있지 않은 단점마저도 커버한 게 비트코인 암호화폐네. 그래서 기관들이 금이라든가 다른 국채에 들어갔던 돈들이 일부 암호화폐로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암호화폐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어찌 보면 과거에 루키였던 암호화폐가 이제 슬슬 에이스로 변모해가는 과정에 있는 거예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직. 또 하나, 전 세계가요, 암호화폐 합법화 바람이 불고 있어요. 이건 뭐죠? 암호화폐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중앙정부에서도 CBDC라고 하는 디지털 화폐를 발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합법화를 해놓고 전 세계적으로 그런 흐름으로 타고 있어요. 이렇듯 코로나가 우리 콕플레이의 외형을 성장시키고 이렇게 도약시키는데 엄청난 역할을 했다. 자, 인정하고 싶지 않아도 한마디로 운이 좋았다라고 하는 것도 다른 표현은 아닐 듯 싶어요. 저도 거기에 편승한 사람이고요. 자, 코로나 이전에도요, 전 세계 1000조 원이었고 매년 20% 이상씩 성장을 했어요. 왜 이렇게 성장을 했냐? 스마트 모바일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포노사피언스라고 하죠. 누구든지 스마트 모바일을 쓰니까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문화 컨텐츠 생활을 하던 것을 스마트폰으로 디지털 컨텐츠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코로나 이전인데 코로나 이후에는 어떻게 됐느냐? 전년 동기 대비 200%, 300% 이상 커졌다. 커졌다. 예. 그러면서 이 코로나가 4차 산업혁명까지 땡겨왔다. 4차 산업혁명이 뭐예요? 인공지능, 드론, 비트코인, 소셜미디어 뭐 이런 용어들이 있는데 다 나하고 관계없는, 우리들하고 관계없는 용어잖아요. 그 중에서 하나 정도는 있어요. 내가 사업을 해서 아니면 손을 댈 수 있는 거 뭐죠? 비트코인 정도, 암호화폐 정도는 내가 손댈 수 있지 않을까. 자, 과거의 3차 산업혁명, 인터넷 혁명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뭘 할 수 있었죠? 바라만 보고 있었고 쳐다만 보고 있었죠. 그러면 우리 인생에서 마지막 나온 4차 산업혁명도 그래야 되느냐? 아니에요. 다른 문제예요. 왜 그러면 안 되느냐? 세상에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돈 벌 수 있는 방법. 네. 세 가지라 그래요. 첫 번째, 돈 냄새를 맡아야 된다. 돈 냄새를 맡아야 된다. 두 번째, 돈을 잘 굴려야 된다. 세 번째, 남이 하지 않는 일을 해야 된다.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나라의 유명한 소설 상도에 나오는 한 귀절이에요. 그러면 돈 냄새는 언제 제일 많이 나느냐? 예, 이런 거예요. 뭔가 변화가 될 때, 외부에서 엄청난 일이 코로나처럼 몰려들 때, 제도가 아직 정착이 안 돼 있을 때, 암호화폐 아직 제도 다 정착이 안 돼 있어요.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습니다. 가장 어둡습니다. 예, 이겁니다. 제도가 정비가 되면요, 결코 우리 서민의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정부가 권장을 할 때는 이미 때는 늦었어요. 아직 무르익지 않았을 때, 이때가 돈 냄새가 가장 많이 난다. 그때가 지금이다, 지금. 두 번째는 돈을 잘 굴려야 된다라고 얘기하죠. 잘 굴린다라는 건 뭐예요? 운용을 잘해야 돼요. 복리의 마법을 배우셔야 돼요. 워렌 버핏이 세계 최고의 부자잖아요. 실제 워렌 버핏의 자서전을 이렇게 읽어보시면요, 워렌 버핏이 돈을 번 건 50대 이후예요.
네, 50대 이후에 돈을 벌었어요. 우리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어요. 이 3원칙만 지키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남이 하지 않는 일을 한다. 모든 사업은요, 타이밍, 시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아무리 쫓아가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시기는 뭐예요? 남들이 아직 알아채지 못할 때, 남들이 하기 전에, 남들이 외면할 때, 남들이 부정할 때, 남들이 아니라고 할 때, 그때 시작을 하셔야 큰 성공을 얻을 수 있어요. 저는 2년 전에 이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지금도 이 사업에 대해서 일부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모르니까. 세상이 변하고 있는데 자기는 안 변하고 있거든. 2년 전에는 어땠을까요? 어떤 이들은 저보고 부럽다고 해요. 엄청난 성공을 거뒀고 엄청난 부와 명예를 가졌으니까 저도 사장님처럼 대표님처럼 일찍 시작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런 말씀하시거든요. 웬걸 2년 전에 이 사업 얘기를 들었으면요, 그분이 했을까요? 안 했죠. 왜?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지금 보여줄 게 너무너무 많고 아까 오전에 있었던 그러한 전 세계에서 엄청난 사람들이 콕플레이에 몰려들어오고 있다는 거. 두고 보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어떤 내용인지 정말 들어보시면은 영상에서 보시면 전 세계가 한국을 보고 놀랄 거고요. 그 한국에서도 미디움 콕플레이 재단을 보고서 놀랄 거예요. 예, 이게 저의 성공의 비결이고 여러분들이 성공하셔야 되는 과정에 있습니다.